이십사 장, 이십팔 장 등이 모두 조화정부에서 상제를 보필하여 우주 경영에 참여하고 있노라. 인간들이 역사를 경영하는 것 같지만 인간의 생사를 관장하는 명부의 심리로 영웅 호걸들의 영혼을 내어보내고 불려들여 각 가문이나 국가의 성패를 조화정부에서 은밀히 관장하고 있노라. 천상 조화정부는 인간 세상과는 동전의 앞뒤와 같이 한 몸이 되어 서로 혹은 작용을 하노라. 공자, 예수 같은 성자들도 이미 상제가 보내 시험을 마쳤노라. 인간이란 존재는 천부, 지모의 자식으로서 우주를 경영하는 우주 최고의 인격체이노라. 인간이란 누구나 천지의 명을 집행하는 존재이니 천지의 목적이요 천지의 희망이노라. 우주는 철저히 인간들과 그 영적 존재에 의해 경영됨으로써 영원히 우주가 굴러가노라. 천지 자체는 철저한 약육강식의 체계이노라. 그러나 인간이 있고 우주 절대, 절대자 상제와 성자들과 성숙된 성관들의 조화정부가 있어 자비와 용서로서 포용과 도덕으로 우주를 조절하고 관리하여 상생과 상극이 함께 조화를 이루도록 주재하여 우주를 영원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듭나면서 영생하게 하는 것이다. 지금은 예수, 석가에게 바지 가랑이 매달려 복을 비는 의뢰심을 버리는 시대이노라.
단지 그들의 가르침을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스스로 수행을 통해 채널을 맞추고 천상 문명의 엄청난 정보를 받아들여 큰 깨달음을 얻어 자기 자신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는 시대이노라. 초가집에 불이 나서 몽땅 타버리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제비는 제 새끼에게 먹이만 부지런히 먹이는 연초지하처럼 칠십억 인류는 철이 없어 기도만 하고 있으니 상제는 답답하기 그지없노라. 우주는 여름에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대개벽 시대를 맞이하고 있건만.